주목하세요. 이건 분명 모든 남성의 감속장치입니다. 눈앞에 있는 이 녹슨 모터사이클을 보세요. 오십 년대와 구십 년대 친구들은 분명 이걸 낯설지 않게 느낄 겁니다. 이 자전거를 믿으세요. 한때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. 이 자전거를 새롭게 단장할 겁니다. 예전 모습으로 복원할 거예요. 이 자전거는 젊은이가 창고를 정리하다 발견한 것입니다. 아버지 말씀에 의하면 이건 할아버지가 절약해서 몇천 위안을 주고 산 것이라고 해요. 그 시대의 몇천 위안이 지금 얼마나 되는지 상상이 가시나요? 이것이 할아버지께서 고장나도 팔지 않으신 이유입니다. 이 자전거는 한때 매우 낮은 연비로 세상에 이름을 알렸습니다. 당시에는 만 위안을 가진 사람만이 살 수 있는 사치품이었죠. 그때 모터사이클을 타고 사진을 찍는 장면이 여전히 우리 머릿속에 나타납니다. 이 자전거는 할아버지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다음 달이 바로 할아버지의 육십팔 번째 큰 생신이에요. 그래서 젊은이는 수리하기로 결심했다. 할아버지께 큰 놀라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어머니가 알고 나서 젊은이를 한바탕 꾸짖었다. 내가 너무 인색하다고 말했다. 이렇게 낡은 모터사이클을 어떻게 내놓을 수 있었니? 교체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다. 언니가 나에게 금목걸이를 주려고 했다. 하지만 나는 마음이 편치 않았다. 결국 어머니 몰래 몰래 수리했다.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젊은이가 이틀 동안 정성스럽게 수리한 후 완성된 모습이 나오자 온 가족이 모두 깜짝 놀랐다. 비록 새 것처럼 새로웠지만 할아버지는 한눈에 그것을 알아보셨다. 매우 위안이 되고 믿기 어려웠다. 할아버지는 보시고 추억으로 가득 찼다. 젊은 시절을 그리워하셨다. 할아버지에게는 올해 받은 가장 기념적인 선물이었다. 형이 준 아우디는 순식간에 매력을 잃었다. 열쇠를 바로 화장실 옆에다 버렸다. 참지 못하고 몇 바퀴 시험주행해보았다. 맞아, 혹시 누가 알고 있는지, 이게 어느 시대의 모터사이클 브랜드인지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답을 남겨주세요. 또한 답을 맞추셨는지 확인하려면 댓글로 남겨보세요. 이제 팔십이 년 산 푸얼차를 마시며 몰입해서 관람합시다. 이 청년이 어떻게 이 녹슨 오토바이를 새 것처럼 복원했는지 전체 복원 과정은 매우 스트레스 해소에 좋고 흥미진진합니다. 그리고 나에게 소발굽을 고치고 카펫을 세탁하는 일은 이제 돌아갈 수 없어요. 끝까지 보시면 분명 감탄하실 거예요. 여러분이 무엇을 민간의 고수라고 부르는지 알게 될 겁니다. 공유하기.
여기까지 녹슨 오토바이의 복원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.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정이지만 표시하지 않는 것은 본분입니다. 장인들은 매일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창작에 힘쓰고 있습니다. 그 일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. 멋지고 아름다운 여러분이 여기까지 보셨다면 무료로 사랑을 표현하는데 인색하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. 여러분의 지지는 바로 장인들이 계속해서 창작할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. 만분의 감사를 드립니다. 어떤가요? 깜짝 놀라셨나요? 전체 복원 과정을 보지 않았다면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. 보고 나면 꼭 이 청년의 뛰어난 기술과 화학 능력을, 이제 오랜만에 들어볼 발동기 소리를, 그 익숙한 소리를 들려줍니다. 그렇다면 이 청년의 솜씨의 만점을 백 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시겠어요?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해주세요. 매일 다른 복원 비디오를 공유합니다. 다음 회에 꼭 만나요.